네, 안녕하세요. 오늘 선박 내항조종 그 교과서 1장 나머지 내용을 나가려고 하고요. 이게 분량이 상당히 <laughs> 많이 되거든요. 근데 뭐 다 시간 안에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여러분들한테 앞으로 조종이나 내항 분석에서는 이런 식이 쓰인다라는 것들을 소개하는 거 위주로 좀 갈까 합니다. 이제 여기 내용에 대한 상세, 그 수업 교과서 내용에 대한 상세한 거는 제가 대학원 수업용으로 따로 찍어서 올리는 게 있거든요. 사실 교과서는 같아요. 같은 교과서인데 얼마나 내용을 깊게 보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뭐 그거를 참고를 하셔도, 거기에 대한 수업 영상을 참고하셔도 되겠습니다. 우리 내항조종 수업에, 학부 기준의 내항조종 수업에서는 너무 깊게는 가지 않으려고 하고 있고요. 수업 내용 시작하죠. 우리가 첫 번째 시간에는 이제 선박의 동역학적인 관점에서 해석을 하기 위해서 좌표계를 두 개를 쓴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물론 그런 좌표계를 사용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다른 분야에서도 자주 사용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개념을 확실히 해두면 좋겠다라는 얘기했죠. 두 가지 좌표계라는 게 하나, 지구 고정 좌표계. 이 고정 좌표계는 지금 원점은 대문자 O고, 그 다음에 각 XYZ에 대응되는 그런 문자는 크사이, 이타, 제타라고 해가지고 그리스 문자로 표현을 하기로 우리 책에서 약속을 했죠. 그 다음에 각 방향 벡터는 IJK 대문자로 표현을 했고요. 우리 선박 조종에서는 뭐 딱히 이 지구 고정 좌표계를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그렇게 약속을 하진 않았지만은 항공 쪽에서는 이거를 NED라고 해가지고 북쪽, 동쪽, 아래쪽으로 표현을 하기도 한다. 지구 고정 좌표계를. 그런 얘기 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선박 조종에서는 구태여 NED까지 쓰지 그렇게 약속을 하진 않고 그냥 선박이 운동을 시작하는 처음 상태에서의 전진 방향을 크사이, 그 다음에 그때 우현 방향을 뭐 에타, 아랫 방향을 제타로 표현을 하기로 그냥 쓰는 경우도 많아요. 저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근데 뭐 케이스마다 다르니까 알아두시면 좋겠죠. NED 좌표계라고 한다. 그 다음에 선박이 이제 아까 제가 일반적으로 제가 쓰는 좌표계라고 한 게, 선박이 이 지구고정 좌표계에서 처음 출발할 때를 방향을 지구고정 좌표계랑 물체고정 좌표계가 같다라고 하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배가 뭐 이렇게 마음대로 움직이다 보니까 언젠가는 처음에 여기서 시작했던 오른손으로 표현한 지구고정 좌표계가 어떤 식으로든 운동을 해가지고 나중에 어떤 시간이 지난 뒤에 이렇게 짠 하고 왔어요.
여기서 출발을 했는데 배가 운동을 해서 짠하고 왔어요. Z축이 바뀐 걸 보니까 배가 한 90도 정도 뒤집혔나 본데 뭐 실제로는 이런 벌어지면 안 되겠지만 그냥 좌표계 해석 입장에서 그렇게 벌어졌다라고 하고 얘기를 시작을 해볼게요. 그때 여기 원점 소문자 O로 표현되는 여기 원점은 물체 고정 좌표계의 원점이 됩니다. 원래 오늘 수업에서 뒤에서 얘기를 하겠지만 일반적으로는 물체 고정 좌표계의 원점은 그 물체의 무게중심에다 놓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무게중심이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거나 하는 원인으로 인해서 뭐 물체의 다른 점을 원점으로 놓는 경우들도 없지는 않습니다. 근데 별로 그렇게 자주 쓰진 않아요. 어쨌든 여기가 원점이라고 했을 때 이제 우리는 어떤 것들을 주로 검사를 하냐. 첫 번째, 변위. 변위라는 거는 여기 상에서의 변위예요. 이 물체 고정 좌표계 상에서의. 그러니까 여기에서 어떤 특정한 점이 있으면은 로라는 위치 벡터로 표현을 하죠. 여기 IJK랑 여기 IJK 다르죠. 왜냐면은 대문자 IJK는 지구 고정 좌표계에서의 단위 벡터들이고 소문자 IJK는 우리 책에서 약속하기를 물체 고정 좌표계의 단위 벡터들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V랑 오메가는 각각 여기 상에서의 이 물체 고정 좌표계 상에서 인식되는 속도, 각속도예요. 그 다음에 똑같이 물체 고정 좌표계 상에서 인식되는 힘과 모멘트가 있죠. 물론 여러분들이 원한다면 모든 운동을 지구 고정 좌표계만 가지고 해석할 수 있어요. 내가 어떻게 움직이든 그 배에 대해서 지구 고정 좌표계로 다 표현은 됩니다. 그거 당연하게 그렇게 되기는 하는데, 예를 들어서 배가 여기쯤 있다고 해요. 그러면은 크사이 방향 힘, 그다음에 에타 방향 이쪽이니까 뭐 에타 방향 힘, 제타 방향 힘, 다 분해는 가능해요. 식별해서 해석을 할 수 있는데 문제가 뭐가 있냐면은 배가 가면서 방향이 바뀌잖아요. 이제는 그럼 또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 뭐 이런 식으로 배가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방향이 계속 힘의 방향들이 다르게 해석이 돼야 된다라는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좀 귀찮잖아요. 그것도 있고, 그 다음에 뒤에서 설명을 하겠지만 특히 회전 운동에 대해서 관성 모멘트라는 게 있잖아요. 그 관성 모멘트가 축을 기준으로 회전할 때인데 물체 고정 좌표계를 쓰면은 딱히 어렵지 않게 관성 모멘트 계산이 되는데, 지구 고정 좌표계를 쓰면은 축이 배 길이 방향이 아니라 애매하게 놓여 있어서 관성 모멘트 계산이 힘들거든요. 뭐 그런 현실적인 문제들도 좀 있어서 물체 운동을 설명할 때는 지구 고정 좌표계가 아니라, 속도나 힘을 설명할 때는 지구 고정 좌표계가 아니라 물체 고정 좌표계를 쓰고요. 지구 고정 좌표계는 주로 언제 쓰냐? 물체의 궤적 물체가 어떻게 어떤 루트를 따라 움직였나, 어떤 경로를 따라 움직였나를 표현을 하는 거는 당연히 지구고정좌표계로 하겠죠. 물체고정좌표계로는 이 물체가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모르잖아요. 항상 물체의 무게중심이 물체고정좌표계의 원점이기 때문에 우리가 물체 운동을, 물체 위치를, 궤적을 제대로 표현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겠죠. 이게 이제 첫 번째 시간에 했던 얘기고요. 어떤 얘기했냐? 이제 1-2장을 얘기할 거예요. 각변위와 좌표변환이라는 제목이고요. 영어로는 다른 이름이겠지만 한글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동역학 때 배웠던 물체의 운동을 설명을 하는 방법이 항상 병진운동, 회전운동 이렇게 나눠서 표현을 한다고 배웠을 거예요. 그렇죠? 어떤 운동이든 간에 서로 나눌 수 있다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아마 여러분들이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뭐 이런 물체가 있다고 칩시다. 그래서 얘가 여기까지 갔어요. 동역학 때 배웠던 내용을 기억을 하신다면은 이 물체가의 운동을 병진과 회전으로 나눌 수 있는데 1번 병진 X방향으로 갔다가 아래 방향으로 갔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길 중심으로 회전을 했어요. Z방향으로 회전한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X, Y, Z 하면 얘는 마이너스인가? 하여튼 방향은 상관없겠네. 어쨌든 회전을 했어요. 근데 나는 회전 먼저 할 건데요. 안 될 거 없죠. 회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난 이쪽으로 안 갈 건데요. 병진 운동을 이런 방향으로 했다고 칩시다. 그래도 결과는 똑같아요. 똑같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동역학 때 배웠던 거는 여러분들이 병진 운동하고 회전 운동을 쪼개서 누굴 먼저 하든 아니면은 심지어 조금 회전하고 가서 다시 회전하고 또 가고 순서를 섞어도 상관없어요. 나눠도 상관없고 어떻게 하든 간에 결과는 항상 같은 운동값이 나온다라는 게 이 운동 성분을 분해를 했을 때 했던 말이죠.
이 내용을 이해를 하시면은, 기억을 하시면은 오늘 수업 내용을 쉽게 따라갈 수 있는데요. 이제 우리가 할 내용은 뭐냐면은, 그럼 선박이 운동을 해서 지구고정좌표계와 물체고정좌표계 상에서 움직이는데, 걔를 병진운동이랑 회전운동으로 표현을 했을 때, 뭐 아까 이렇게 출발했던 애가 배가 이렇게 뒤집혔잖아요. 방향이 바뀌었잖아요. 그 회전운동을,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병진운동을 어떻게 분석을 할 수 있겠냐라는 문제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좀 기억할지 모르겠지만은 병진운동은 되게 쉬워요. 그래서 병진운동, 얘가 여기 원점에서 여기까지 병진운동을 했다고 하면 그냥 그 벡터가 뭐가 될까요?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원점에서 여기까지 갔으니까. 예, 그 다음에 얘는 지구고정좌표계 상에서의 벡터니까 대문자 R이라고 표현을 하면 되죠. 어차피 그거 따라가요. 그거 말고 전혀 문제 없어요. 그 다음에 얘가 뭐야, 속도 같은 거? 속도도 어차피 대문자 IJK로 나오니까 그런 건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원점이 움직인 속도요. 이 상에서 움직인 얘 말고. 그래서 병진운동은 어렵지가 않은데 그래도 또 써줘야지. 만약에 처음 시작할 때 지구고정좌표계상에 로라는 어떤 점이 위치 벡터가 있다고 쳐요. 그래서 걔가 x1, y1이라는 위치에서 출발을 했다고 칩시다. 이렇게. 근데 얘가 물체 고정좌표계가 이동을 했어요. 그냥 병진운동만 했어요. 회전운동 없이. 그러면은 여기로 왔다고 치죠. 이후에 x prime, y prime이라고 씁시다. 점이. 그 다음에 원점에서 원점까지, 새 원점까지 이동한 거리가 5로 쓸게요. 대문자 O에서 소문자 O까지 이동한 거리가 그냥 A, B라고 할게요. A prime, B prime. 그러면 처음 위치는, 처음 로는 이렇게 나오는데 나중 로는 어떻게 표현을 해요? 요만큼 이동한 만큼만 더 더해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로 prime이라고 쓸게요. 그러면 로 prime은 원래 로 더하기 이동 이렇게만 쓰면 되죠. 그 다음에 뭐 좀 따로 표현을 하자면 표현할 것도 없네. 이렇게 되나? 더한 거야? 뺀 거야?
처음 위치에서 이제 이거는 지금 좌표계 입장이니까 빼기를 해줘야겠다. 좌표계 입장. 제가 말을 좀 잘못 썼네요. 자, 좌표계가 이동한 문제라서 이 점은 이동을 안 해요. 이 부분 제가 잘못 얘기했죠. 저도 항상 헷갈리기 때문에. 좌표계 원점은 이만큼 배가 이동을 했는데 원래 점 자체는 x1, y1은 지구 고정 좌표계에서는 그대로 있던 거예요. 그러면은 처음에 로만큼 있던 거는 뭐 초기 조건이니까 그런데 여기로 좌표계가 이동을 하면 얘가 이제 보면은 얘는 벡터가 이쪽이잖아요. 거꾸로 갔죠? 그러니까 얼마만큼 간 거예요? 원래 벡터만큼, 원래 벡터 위치 그대로 지구 고정 좌표계상 위치가 보존된 상태로 물체 고정 좌표계만 이동을 했으면은 얘가 여기에서 여기까지 보는데 위치가 바뀌었겠죠? 원래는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거였고 그게 x1, y1이었는데 물체 고정 좌표계 원점이 이동을 5만큼 이동을 하면서 새로운 원점은 이렇게 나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얘기하지만 이 로라는 점 자체는 지구 고정 좌표계 상에서는 안 움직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배를 타고 움직이는데 어떤 섬 하나가 그대로 있다고 보면 돼요. 그 섬 위치를 처음 봤을 때랑 내가 배 타고 좀 더 가서 봤을 때랑 위치가 달라지잖아요. 지금 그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뭐를 알 수 있냐면은 여기에서 아, 내가 물체 고정 좌표계에 대해서 병진 운동을 아무리 많이 하더라도 이게 병진 운동을 해서 움직인 거잖아요. 병진 운동을 아무리 많이 하더라도 X 방향으로 병진 운동한 거는 최종 좌표에 X에만 영향을 주고요. Y 방향에 병진 운동한 거는 Y 좌표에만 영향을 주는구나. 그러니까 내가 배를 타고 X, Y 방향으로, Y 방향으로만 얘기합시다. Y 방향으로 열심히 움직이더라도 그게 X 방향 좌표에 영향 줘요? 전혀 안 줘요. 그래서 병진 운동은 그냥 성분을 분해해가지고 그 성분대로만 반영을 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전혀 어려운 문제가 아닌데 이제 문제는 회전 운동이죠. 모든 운동은 병진 운동 더하기 회전 운동으로 나눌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쉽게 하려면은 병진 운동은 나중에 했다고 치고요. 회전 운동 먼저 했다고 생각을 하세요. 회전 운동은 누굴 기준으로? 그건 원점을 기준으로 하니까. 지구 고정 좌표계의 원점을 기준으로 처음에 이렇게 있던 좌표계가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바뀐 다음에 이동을 한 거예요. 병진 운동을. 그러니까 먼저 회전부터 생각을 하자는 거죠. 여기 있던 좌표계가 돌아가는. 거기에 대해서 다루는 게 이번 장의 사실 주요한 내용이 됩니다. 시간을 얼마나 끌었을까? 잘랐다 할게요.